쏘울 같은 경우는 중중형 차량 가격에 중중형은 싫고 또한 큰 에스유브이는 싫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모니카 하성현입니다. 모두 어김없이 차량 소개 영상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니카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시면 중고차 관련 정보와 모니카 추천 매물 영상을 보다 빠르게 시청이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해당 차량의 가격은 오직 모니카 유튜브에서만 보다 더 저렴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에스케이 엔카, 케이비 차차차, 그 중고차 매물 사이트에서보다 더욱더 저렴한 가격으로 구매가 가능하시니까요. 고정 댓글에 해당 차량 가격 남겨두겠습니다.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좋은 차량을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네요. 차량 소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바로 기아자동차에서 나오게 된 쏘울 차량 가져왔습니다. 쏘울 중에서 가장 최신형 등급 차량 가져왔는데요. 쏘울 같은 경우는 중중형 차량 가격에 중중형은 싫고 또한 큰 에스유브이는 싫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의 스펙을 다시 한번 이쪽에 띄워놓을 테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단순 교체 한 건이 존재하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바로 조수석 앞쪽 문이 단순 교체건으로 존재하는 차량인데요. 그 외로는 무사고 차량이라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욱더 가성비로 차량을 또 보실 수 있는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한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주행하시게 돼 보다 더 편리한 주행이 가능하다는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해당 차량 외부랑 내부 안내해드리면서 영상 이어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모니카 추천 매물 쏘울 차량 외부 먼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역시나 흰색 바디의 차량은 더욱더 비주얼적으로 좋은 거는 어느 차량이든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본넷과 라이트, 그릴, 범퍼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보다 더 깔끔한 부분을 자랑하고 있기도 하고요. 보다 더 음, 상품화 작업을 보다 더 신경 쓴 차량인지라 더욱더 깔끔한 모습인 것은 거듭 강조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라인을 살펴보기 위해서 측면부를 보게 되면요. 측면 굉장히 깔끔한 모습이기도 합니다. 유리창과 선텐, 사이드 미러, 문측 이런 부분을 보게 되더라도 너무나 양호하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베스트 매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후면부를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쏘울의 후면부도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건 사실적일 것 같은데요. 큰 테두리로 이루어진 테일 램프나 후미등 이런 부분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전체적인 후면부도 매우 양호하기도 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머플러 부분이 가운데로 몰렸다 보니까 이런 디자인도 굉장히 좀 뭐랄까 특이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휠과 타이어 상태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블랙 휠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휠기스 하나 없이 내짝 모두 양호한 상태라는 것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타이어 자체도 해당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서 타이어 교체도 해놓은 차량인지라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은 상태이기도 합니다. 본격적으로 내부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시트부터 먼저 안내해드리고 싶은데요. 해당 차량은 브라운 시트가 잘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일 열과 이 열의 시트 너무나 양호한 모습이기도 하고요. 색상 시트가 들어간 만큼 보다 더 고급스러운 내부 분위기를 자아내기도 합니다. 본격적으로 내부를 안내해드리기 위해서 핸들부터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쏘울 전용 핸들이라고도 합니다. 특이한 핸들이 D컷으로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기도 한데요. 핸들 상태도 매우 양호할 뿐더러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이 들어가 있는 차량인지라 관련 옵션도 핸들 버튼으로, 핸들 버튼에서 확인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계기판을 보게 되면 칠만 사천 킬로미터 실 킬로미터 확인할 수 있을 뿐더러 관절문 센터 fascia로 넘어가게 되면 디스플레이 창 확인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 내비게이션 옵션은 안 나온 차량입니다.
요즘에는 안드로이드 카플레이나 애플 카플레이로 내비게이션을 많이 사용하시기 때문에 크게 뭐 단점이라고 생각은 안 하고요. 후방 카메라는 정상 작동 잘 되는 모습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각종 미디어 트립이나 내비게이션 트립 이런 부분들도 너무나 양호합니다. 그 밑으로는 공조장치 컨트롤러 버튼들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러한 부분들도 너무나 좋은 모습이라는 것을 거듭 강조시켜드릴 수 있겠네요. 기어 봉지 터널을 보게 되면 버튼 시동 스마트키 옵션은 물론이고요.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동승석과 운전석 잘 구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도 하고요. 핸들 열선까지도 잘 보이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또한 컵홀더 부분도 매우 양호하다 이야기할 수 있겠네요. 이쪽을 보게 되면 차선 이탈 방지와 후측방 경보기 옵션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고요. 그러면 전체적인 쏘울 차량 내부 분위기 보여드리면서 나가서 다시 한번 해당 차량 도움드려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모니카 추천 매물 기아자동차 쏘울 보고 오셨습니다. 쏘울 차량 중 가장 최신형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비주얼적으로도 좋게 다가오는 건 사실적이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천만 원 초중반대로도 구매가 가능하다는 것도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해당 차량의 스펙을 다시 한번 이쪽에 띄워 놓을 테니까요. 스펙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는 단선 교체 한 건이 존재합니다. 조수석 측 앞쪽 문이 교체가 되어 있는 무사고 차량인 것도 거듭 강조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로 드라이브 와이즈 옵션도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 드라이빙 하시게 될 때 크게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기아자동차 제조사 보증도 남아있어서 더욱더 추천 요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서 쏘울 차량 영상 마무리하고요. 그의 문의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친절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